자, 이제 6강. 자, 흥분의 전달입니다. 예, 교과서 130페이지. 이제 첫 소단원이 이제 끝나고, 다음 강부터는 신경계로 들어간다. 이제 마지막이니까, 여기는 아주 아주 짧다. 계속 내가 10분 안에 끊으려고 하는데 잘 안 되네. 말이 많은가 봐, 내가. 하다 보면 자꾸 넘어가는데 이번엔 정말로 빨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 자, 잘 들어봐. 흥분의 전달은 전도랑 다르지. 전도는 뭐야? 그래. 뉴런 내 어디서? 이제 축삭돌기에서 활동전위가 발생해서 그 활동전위가 쭉 축삭돌기를 타고 이동하는 현상. 이거를 우리가 전도라고 했고, 전달은 자, 이렇게 쭉 가다 보면 어디까지 오겠어? 그래. 신경 말단. 그쵸? 축삭돌기 말단까지 온다고. 그러면 다음 뉴런으로, 그치? 다음 뉴런으로 이제 이 신호가 이동을 해야 되는데 이때는 붙어 있지가 않잖아. 그치? 뭔가 붙어 있는 곳에서 뭔가 이동하는 거 우리가 전도라고 해. 근데 떨어져 있을 때는 신호가 전달이 되려면 뭔가가 이동을 해야 된다고. 실제 물질이 이동을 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럴 때는 우리가 전달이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흥분 전달의 정의는 자, 여기 이렇게 나와 있지. 한번 보자고. 시냅스에서, 시냅스가 어딘지 알지? 뭘 통해? 신경 전달 물질을 통해. 그치? 이번엔 뭐가 필요해? 물질이 직접 이동하는데 이 물질을 우리가 뭐라 그래? 신경 전달 물질이라고 불러. 그러면 이건 무슨 신호겠냐? 지난번에는 전기화학적 신호라 그랬지. 이건 그냥 화학물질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건 화학적 신호가 된다. 몇 종? 40에서 50여 종류가 있다고 밝혀진 거야. 더 많을 수도 있겠지. 아직 못 발견한 게 있을 수 있겠지. 그 중에서 가장 먼저 발견되고 그 다음에 가장 대표적인 그런 신경전달 물질이 뭐냐면 바로 아세틸콜린이라는 녀석이야. 아마도 중학교 때 배워봤을 수 있을지도 몰라. 들어봤을 수 있어. 이 물질이 어디에서 어디로 가냐면, 그치? 어디로? 뉴런에서 뉴런으로 가는데, 그런데 시냅스 기준으로 시냅스 전 뉴런이고 후 뉴런이 있겠지. 그래서 좀 더 자세히 써보자면 시냅스 이전 뉴런에서 어디 뉴런? 그 다음 시냅스 이후 뉴런으로 가는 거야. 그러면 시냅스 이전 뉴런이 어디겠니? 끝부분이겠지. 그래, 그게 어디야? 축삭돌기 말단이겠지.
자, 요거를 신경말단이라고도 표현한다. 그럼 다음 뉴런에 어디로 갈까? 그렇지. 가지돌기로 가겠지. 가지돌기가 어디 붙어 있어? 신경세포체지. 그래서 가지돌기나 신경세포체와 시냅스를 이루고 있다고. 요렇게 신호가 가는 거야. 자, 구체적으로 이 그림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면, 봐봐. 활동전위가 쭉 축삭돌기를 타고 왔지. 그렇지? 활동전위가 뭐 돼서 왔니? 그래, 전도돼서 왔다고. 어? 여기가 어디야? 그래, 신경말단이야. 그치? 요 틈이 뭐야? 시냅스 틈. 이 전체를 뭐라고 불러? 시냅스. 네. 이 신경말단이 약간 불룩하게 약간 큰데, 그치? 여기 보면 작은 주머니들이 있어. 이 작은 주머니들을 뭐라고 하냐면 시냅스 소포라고 하고, 이 시냅스 소포 안에 화학물질들이 들어있어. 더 많이 들어있다. 그리고 귀찮으니까 세 개씩만 그리자. 이렇게. 이 들어있는 이 화학물질을 우리가 뭐라고 해? 그래. 신경 전달 물질이다. 가장 많고 가장 대표적인 게 누구라고? 그래, 아세틸콜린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 그지? 활동전위가 쭉 오면 여기서 뭐 칼슘이온이 뭐 들어오고 막 그런 게 있는데, 어쨌든 그런 거는 잘 몰라도 되고, 이 시냅스 소포들이 활동전위가 이렇게 끝까지 오게 되면 이 시냅스 소포들이 이 끝부분으로 이렇게 이동을 한다. 이렇게. 얘는 벌써 다 있지? 이렇게 쭉쭉 몰려 들어와요. 이렇게 마구마구 마구 몰려 들어와. 마구마구 마구마구 몰려 들어와서 얘가 이렇게 몰려 들어와서 신경말단의 세포막과 뭐해? 탁 닿는다고. 이러면서 막이 합쳐지면서 이쪽 끝이 열려. 열리면 어떻게 될까? 여기는 신경전달 물질이 많고 이 틈에는 신경전달 물질이 없잖아. 그러니까 고농도에서 저농도로 어떻게 된다? 그렇지. 이렇게 나와. 이걸 뭐라고 하지? 그래, 확산이라고 불러.
확산 현상은 저절로 일어나는 거야. 에너지 소모가 일어나지 않는 거지. 얘는 어때? 이미 아까 터졌어. 그래서 더 많이 확산이 된 거지. 이렇게 틈으로, 시냅스 틈으로 이 신경 전달 물질들이 쭉 퍼져 나온다고. 그럼 이 신경 전달 물질들이 반대편 가지돌기 또는 신경세포체지. 그치? 여기에는 뭐가 있냐면 똑같아. 나트륨 이온 통로, 칼륨 이온 통로 이런 것들이 있어. 그치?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 신경 전달 물질이 어디에 닿으면, 그래, 여기에 수용체 단백질이라는 녀석들이 있는데 이 수용체 단백질들은 이 신경 전달 물질하고 뭐해? 결합해. 교과서에 있는 그림을 보면 여기 위에 이렇게 조그만 안테나 같은 것들이 이렇게 달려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그렇지? 요 수용체 단백질하고 뭐하고? 요 신경 전달 물질하고 이렇게 딱까닥 결합을 하면 어떻게 된다? 얘들이 열려. 열리면 어떻게 돼? 똑같아. 축삭돌기랑. 세포 안쪽은 나트륨이 적어. 세포 바깥쪽은 나트륨이 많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돼? 그렇지. 나트륨 이온이 들어오는 거야. 이 이유는 똑같아. 나트륨 이온 들어온다. 그러면 막전위가 상승한다. 역치전위까지 가면 어떻게 돼? 얘네들이 두루룩 다 열리지. 그러면 나트륨 쏟아져 들어와 활동전위가 생기고 이 활동전위가 어떻게 돼? 쭉 전도가 되는 거야. 요거야. 별로 어렵지 않지. 그래서 첫 번째 단계는 활동전위의 전도가 도달이 된다. 그러면 두 번째로 뭐 한다? 그래. 세포막과 시냅스소포가 뭐해? 융합한다. 세 번째 어떻게 된다? 밖으로 쏟아내지. 이거 분비한다. 이렇게. 그러면서 어떻게 해? 네 번째? 네 번째. 다음 뉴런을 어떻게 자극한다. 그래서 이 신경 전달 물질은 다음 뉴런을 자극하는 물질, 이런 녀석이 되는 거겠지. 알겠죠? 그래서 이 특징 두 가지만 알아도 여러분들. 첫 번째, 빠르다, 느리다? 전달은 전도보다 느리다. 자, 전도보다 느리다. 두 번째. 자, 신호가 이렇게 신경 말단에서 다음 뉴런으로 갈 수 있지만 가지돌기에서 신경말단 쪽으로는 전달이 안 되겠지. 그렇지? 그래서 전달의 방향은 어떻게? 오로지 한쪽 방향으로만.
으로만 이루어져. 어디서 어디로? 어디서 어디로? 신경 말단에서 어디로? 다음 뉴런의, 그렇죠. 가지돌기나 또는 어디? 신경세포체로 이렇게 이루어진다 라는 것만 여러분들이 잘 알아두면 되겠다. 오, 드디어 10분 내로 끊었군요. 5초 남았네. 끊을게. 아이고, 안 끊겼네.